아, 나 creeper 개새끼. 금이나 세계 이름. 곰. <laughs> 아, 너무 표절인가? <laughs> 모험왕 은백곰을 갈게요. 하드코어? 한 번 죽으면 부활할 수, 아, 이거 해보고 싶긴 한데. 해볼까요? 오늘 하루. 갑시다. 아, 이 정도 돼야지 모험왕이지. 아, 다시 일반으로 바꿀까? 잠깐만. 하드코어 좀 개끼인가? 사실 나 완전 마린이긴 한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니, 설정 왜 못 바꿔? 아, 응, 살아남습니다. 생존 왕으로 바꿀 걸 그랬다. 아니, 갑자기 이 세계에서 덩그러니 부활했다. 심지어 보통 이 세계 전생을 하면은 능력이 있기 마련인데 나는 아무 능력도 없는 닌겐이다. 마린인데 내가 이제 안 죽고 살아남으면서 막 몬스터들 죽이면서 갑자기 점점 강해지고 막 스킬 up하고 장비 up하고 와, 갑자기 짜릿한데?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아, 여러분 두고 보세요. 죽지 않을 거니까. <laughs> 근데 오늘 하루 종일 광산 팔 확률 되게 높음. 지상 모험이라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광산 모험도 모험이다. 제대로 된 집은 지을 필요가 없죠. 난 어차피 세계가 내 집이니까. 조그만한 집은 나를 가둘 수가 없다고. 왜냐? 온 세계가 나의 집이거든. 드르렁. 아유, 정말. <laughs> 아, 잠깐만. 너무 무서우니까. 아, 여기 몬스터 나올까봐. 여기 좀 무섭단 말이야. <laughs> 금인데? 잠깐만. 여기서 잠깐 철을 녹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래봐도 철 두 개가 있고, 아, 철 두 개밖에 없네. 와, 금 되게 오래 걸리네. 돌로 캐니까 그런가? 금이 오래 걸린다. 뭐야? 금 나오지도 않는 것 같은데? 미 개새끼들아. 와, 뭐냐? 설마 돌로 캐면 금 안 나오는 거야? 와, 흙수저는 금을 만질 수도 없다 이거야? 와, 나 진짜, 와. 다이아도 있네, 개새끼들. 다이아도 못 캐줘. 아, 개새끼들. 야, 철 줘, 이 쓰레기들아. <laughs> 아, 너무하네. 야, 진짜 레벨 1은 레벨 1로 돌만 캐다가 죽으라는 거야? 와, 무슨 이렇게 잔인하냐. 철이 무슨, 아, 이것도 이제 안 되겠지? 저것도 못 캐겠지? 저거 맨날 쓰레기라고 버렸는데 저것도 나는 못 캐는 운명이겠지? 왜냐, 나는 돌수저니까, 개새끼들. 아니, 철 아니고 철이다! 나이스. 이것이 신분상승. 신분상승 아무나 다 하면 이거 사회 질서가 무너진다고. 앞으로 돌수저 내가 알게 뭐야. 난 돌수저가 아닌데. 모험 지금 하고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 노가다도 모험이다. 신나고 기쁜 것만 하려고 모험을 하는 사람은 모험을 금방 가서 때려칩니다. 왜냐면 내가 생각한 모험이 아니거든. 하지만 그 어떤 경험도 감수할 각오를 한 자, 그 자가 진정한 모험가다. 드르렁. 아유, 진짜. 집에서 앉아서 방송 보고 있는 분들이 이렇게 모험을 떠나고 있는 내 심정을 어떻게 알겠어요? 머리도 안 감았죠? 아유. <laughs> 글쩍글쩍.
<laughs> 역시 지상은 이렇게 꽃도 피고 아름다워. 여기는 설산인가? 나의 첫 번째 모험 도시는 설산이었다. 처음으로 본 설산은 매우 아름다웠고 정상에서 본 그 나라의 풍경은 아름다웠다. <laughs> 멋있었다, 맛있었다, 아름다웠다, 도요. <laughs> 폐광은 사람이 떠난 지 오래됐는지 거미줄이 쳐져 있었다. 하지만 어쩐지 버려진 폐광이라고 하기에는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나는 인생 처음 수영이라는 걸 해봤다. 몸에 닿는 이 차가운 물의 감촉, 뭔가 신기했다. <laughs> 신기했다. 왜? <laughs> 왜? 아니 왜? 아, 불만이면 여러분이 모험 떠나세요. 그리고 멀리서 빛나는 게 보였다. 이 불빛은 뭐지? 헉! 화재였다. 난생 처음 본 화재. 난 이상하게도 그 자연에서 난 화재를 보고 아름답다는 생각이 <laughs> 들었다. 아니 왜요? 아, 정말 마음속에서 들리는 나레이션들이 나를 비판한다. 알지도 못하면서. 나는 도로가 아닌 나무 위를 걸어보기로 결심해봤다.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막상 시작해보고 보니까 재밌었다. 아마 나무 위를 걷는 인간은 내가 최초는 아니겠지만 거의 드물었을 것이다. 그리고 밑으로 떨어진과 동시에 왜 사람들이 나무 위를 걷지 않는지 알게 됐다. 여러분, 모험가한테 길치란 개념은 없죠. 가는 곳이 모험이야. 뺑글뺑글, 아휴 진짜 일직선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왔던 곳인데, 아휴 진짜. 아니 증거 가져와. 아니 석탄 한 줄이 one day two day인가. 거참. 저 떠있는 돌을 봤다고? 아, 여러분 눈산이 한두 군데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왔던 곳인가? <laughs> 왔던 곳이네. 또 다른 폐광이 보여서 나는 그쪽으로 방향을 돌렸다. 와, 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개새. 나는 저 몬스터가 나온 저 동굴을 가보기로 했다. 나는 모험가니까. 아, 개새끼들. 그리고 나는 느꼈다. 잠잘 시간이란 걸. <laughs> 오케이. 모험가는 일찍 잠들고 일찍 일어나는 법. 야, 날 밝았다. 이 개새끼 어디냐? 처음으로 몬스터 있는 동굴을 와서 무서웠지만 나는 모험을 계속 하기로 결심했다. 아, 나 creeper 개새끼. 금이나 대... 야! 아니, 씨발, 철갑을 쓰레기가 돌아! 아, 죽어서도 나의 모험은 끝나지 않는다. 다시 돌아보면 난 참 무모했지만 내 인생에 후회는 없다. 아니, 피가 풀이고 갑옷에 도배했는데 막 한 방에 되시는 게 말이 돼요, 진짜. 어떤 개새 욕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제 이 모험왕 은백곰의 이 일기를 보고 이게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이제 그 책을 보고 <laughs> 감명을 깊게 봐서 모험가의 꿈을 가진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겨울곰. <laughs> 나는 모험왕이 될 거야. 겨울곰의 이야기. 하지만 사실 겨울곰은 자기가 엄마가 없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겨울곰의 핏줄을 타고 올라가면은 그것이 바로 은백곰이었다는 진실. 세계 유형? 와. 단순한 재미를 위한 거라는데 증폭 갈까? 증폭 가보죠? 진짜 모험의 시작. 그렇다. 여기에서 모험한 은백곰의 여행이 시작되었지. 그리고 나의 모험도 여기서 시작된다. 다시 할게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건 뭐예요? 넓은 생물 군계. 이거 해볼까? 이거 해볼게요, 그러면. 나는 겨울곰. 나는 어렸을 적에 모험한 은백곰의 책을 너무 재밌게 읽었다. 그리고 그 책을 보면서 나도 커서 모험왕이 돼야지 라고 나의 모험가의 꿈을 키웠다. 넓은 생물군계가 마을과 마을 사이도 4배... 나는 어렸을 적부터 나의 진짜 모험이 시작되었다. <laughs> 모험왕 은백곰을 여러분 비하하지 마세요. 나의 우상이니까. 처음으로 모험을 떠난 그런 획기적인 사람이라고. 모험가의 시대를 만든 사람이라고요? 그분이 바로 전 세계에 보물을 숨겨놨으니 떠나라 모험가들아. <laughs> 절대 어디 짭 아닙니다. 다 모험왕 은백곰이 생각한 말이고 모험왕 은백곰이 얘기한 겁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원피스라니요? 관심 없어요. 짠짠. 와, 이게 진짜 바다구나. 와, 진짜 넓다. 와, 바다 처음 보잖아. 뭐야. 저것이 바로 해저도시인가. 처음으로 발견한 해저도시! 도전! 좀비 있다. 작전상 후퇴! <laughs> 잠깐만. 여기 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방금. 누가 나 조준하는 듯한. 뭐지? 엘더 기디언? 엘더 기디언이 뭐예요? 아, 저주받는다고요? 아니, 물건을 못 부수면 안 되지. 아니, 개새끼가 쪼레파한테 왜 갑자기 저주를 거냐? 저주받은 왕. 이 저주를 받은 인생. 그것도 약간 좀 괜찮긴 하다. 만약에 집이 없다면 이 마을에서 사는 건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저는 저주를 받은 몸이라 어디 한 곳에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저주를 풀기 위해 모험을 이거지, 요거지. 저주를 풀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거지. 요거다, 요거다. 느낌 딱 왔어. 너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거니? 저주에 걸린 인간처럼 허공에 떠있는 이상한 돌을 만났다. 저주 사라졌는데? 어쩌면 허무하다 할까? 일생을 나랑 함께 할 거라 생각했는데. 나 앞으로 내 목표는 무조건 저 해 뜨는 방향으로 간다. 무조건 해 뜨는 방향. 북쪽으로만 간다.
아, 동쪽. <laughs> 해는 동쪽에서 뜨죠? 동쪽으로만 갈게요. <laughs> Hi hi. 헐, 드디어, 나 진짜 드디어 마을을 봤어. 근데 이 마을 찢어지게 가난하다. 뭐 없는데 아무것도? 골렘도 있네. 헉! 고양이도 있어. 여기다. 여기가 이제 내가 정착할 곳이다. Creeper 있다. 여기 creeper, creeper. Creeper가 마을에서 안 터지나? 야, 이 새끼 나만 보네. 야, 뭐냐. <laughs> 와, 얘 마을에서 안 터지는 것 봐. 야, creeper 개 많아. 좀비도 있어. 잠깐만요. 골렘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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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순 종자들이 너무 많은데요? Creeper 있어. 골렘님, 잠깐만. 골렘님 이상하시다. 골렘님! 잠시만요. 골렘님? 어디 가셨지? 이상하다. 마을을 지키셔야 되는데 주무시나? 아니, 아니, <laughs> 잠시만요. 골렘님. 골렘님 할 수 있다! 잠깐만. 아, 누가 울타리를 여기다 쳐! <laughs> 안전, 편안. 아, 좋은 아침. 눈 뜨자마자 creeper가 보이는 상쾌한 아침이네. 아씨. 잠깐만. 아, 근데 저 creeper 때문에. 요거지, 요거지, 요거. 마을 내가 다 부시고 있는 거 기분 탓인가? <laughs> 결국 나 이 마을을 위해 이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나는 몬스터를 부르는 저주받은 존재. 그 저주는 역시 풀리지 않았구나. 아, 신이시여! 어찌 저는 인간이라 살 수가 없는 것입니까? 그렇게 겨울곰은 마을을 떠난다. 여기서 웅장한 노래 쫙 나오고 이제 엔딩 크레딧이 쫙 올라가면서 <laughs> 결말 맞이하는 거지. 지금까지 겨울곰의 저주받은 일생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긴 진짜 누가 뭐 건물을 지은 것 같네. 뭐지? 궁금. 아, 진짜. 끝! <laughs> 안녕! 아, 난파선에 보물지도 있다고요? 가볼까? 시즌2 시작됐습니다. 이제 인간이랑 같이 사는 걸 포기하고 진짜 모험왕으로서의 그 인생이 펼쳐지는 거죠. 뭐 없는데 근데 뭐? 아이고. 아, 있다 있다! 야, 드디어 뭐 상자를 발견했어! 진짜 보물지도 발견했어. 보물을 찾으러 어디로 갈까요? 보물을 찾으러 어디로 갈까요? 보물 찾아가지고 바로 인생 한방. 아, 이거 내 소리. 유적엔 근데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 어? 근처에 가. 아! 포기하지 않았어. 포기하지 않았어. 예!
아, 이 모험을 성공하고 다시 마을로 돌아갔을 때 나의 모습이 그려진다. 요리 보고 조리 봐도 알 수 없는 보물지도 보물지도. 완전 6인데? 아, 바닥을 파라고요? 오케이. 얼마나 파야 돼? 이 돌 아래도 있는 건가? 아, 많이 파야 돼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숨 좀. 아, 뭐야! 나 왜 죽고 있는 거야? 아! 아, 방금 숨이 아니라, 아, 좀비가 공격한 거였어. 아, 왜 죽나 했다. 아, 이렇게. 아니, 근데 왜 밑에 물이 갑자기 쳐나오냐고. 아, 개빡. 이렇게 여러분, 겨울곰의 모험이 끝났습니다.